오늘은 earthing 제품들에 대한 저항값 요 테스트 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earthing에 있어서 왜 이 저항값을 봐야 하는지 이제 지난번에도 뭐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지만 새로 오신 분들도 계셔서 촬영을 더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 두 가지만 드릴게요. 하나는 이제 어싱 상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원칙적으로 유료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매트나 뭐 이런 상담만 저희들이 받는 거고, 그건 무료고요. 근데 그 외적으로 earthing에 대해서 뭐 접지에 대해서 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거는 유료예요. 그러니까 먼저 입금하시고 그 다음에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제가 일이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전화를 안 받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냥 잘 살펴보면 책이나 이런 것들을 잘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웬만한 내용들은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이제 저희 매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물론 이제 타사 매트에 비해서 좀 가격이 있는 편이죠. 하지만 뭐 굳이 변명을 하자면 수작업으로 모든 과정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태생이 다릅니다. 이런 얇은 원단들하고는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5년에서 10년 정도 쓸 수 있도록 보고 있고, 지금 6년 쓰신 분도 잘 쓰고 계시니까요. 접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렇게 쓰고 계시고, 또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표면 저항값이나 이런 것도 또 차이가 있고요. 네, 이렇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일반적인 원단은 보통 2개월에서 6개월이면 매번씩 갈아 주셔야 됩니다. 이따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테스트하는 내용들을 이제 띄어서 올려드리면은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야외 나가서 이제 어싱을 하면은 이제 맨발 걷기를 하는데 맨발로 밟아야 효과가 있죠. 거기에 두꺼운 양말을 신고 하면 그 양말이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자들이 올라오는 것들을 막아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진다. 그 내용을 이제 제가 뭐 임의로 생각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클린턴 호버가 이 책을 지을 때 뭐 과학자들하고 연구를 했더니 그렇더라라는 부분, 발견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은 earthing을 하는데 보면 여기 128페이지에 보면요, 좀 더 효과적인 earthing을 위해서는 발을 대고 있을 흙이나 잔디에 물을 뿌려서 전도성을 높이는 방법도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뭔가요? 물을 뿌리면 전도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황토길이나 이런 데 보면 물을 뿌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이 많은 곳이면 그럼 전도성이 높냐? 네, 높습니다. 특히 뭐 계곡이나 이런 데 발을 담그고 있는 거 참 좋은 거죠. 그래서 전도성을 높인다라는 표현을 잘 생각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 책의 D를 가보면 이제 그러면 전도성이라는 게 높을수록 좋다. 그러면 전도성이 낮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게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여기 그 내용들을 읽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방전 원단이 있어요. ESD 원단이라는 건데 보통 이제 정전기 쌓인 거를 이제 내보낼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도성이 구리와 같이 이렇게 높지 않아도 저항이 많아도 이게 잘 내려가요. 전기는 전압이 세기 때문에요. 땅과 연결을 해 놓으면요. 근데 여기 표현이 이런 표현이 있어요. 282페이지 보면 ESD 접지선에 1메가옴 저항이 들어있어서 대지 접지 신호가 약화되기 때문이다. 여기 보면 약화되기 때문에 지구에서 보내는 신호, 파장이죠. 그 전자, 이런 부분들이 약화되기 때문에 어싱의 온전한 효과를 못 봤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이 내용들을 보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메가옴, 즉 저항이 많으면 earthing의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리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저항이 많으면 안 되고 전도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항이 적어야 된다. 그죠? 뭐와 같이요? 이런 구리와 같이요. 이 구리를 재면 0옴이 되죠. 0옴이 됩니다. 구리를 재면요. 우리가 이게 잴 때는 보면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끝과 끝을 재면 이 저항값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전선은 제가 잘라 놓은 지 한 3년 정도, 2, 3년 정도 되기 때문에 산화막이 생기면서 저항이 좀 있는 거예요. 그죠? 원래 0옴이 돼야 됩니다. 0옴. 앞에 K자가 안 붙고 M자가 안 붙습니다. 그냥 옴이 되죠. 옴.
그러니까 앞에 K자가 붙으면 저항이 그만큼 1000배 정도 많은 거고, 그 K자 앞에서 또 M자로 바뀌면 K자에 또 1000배 저항이 많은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M자가 제일 전기가 잘 안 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기가 안 통하는 거는 K자고, 그 다음에 전기가 잘 통하는 거는 아무것도 없이 이 옴이라는 표시가 뜰 때가 된다. 그래서 제가 시중에 돌아다니는 대표적인 원단들을 제가 잘라서 비볐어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겹쳐서 동일하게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거를 한 300번 정도 했어요. 제가 그 표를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했더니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런 데이터 값을 얻을 수 있었어요. 보면은 점점씩 수치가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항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300회 정도만 이렇게 이렇게 비볐는데 그 정도면 만일에 땀, 우리가 자면서 이제 깔고 자면서 땀, 수분, 세탁, 그 다음에 체중 눌리면서 또 이렇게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면서 또 비벼지죠. 이렇게 되면서 사실 버텨내질 못해요. 이 그래핀 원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1개월 정도 되니까 이 5.L 메가옴, 요게 OL이 뜨면 전기가 전혀 안 통하는 거예요. 이 OL이 뜨면요. 이런 나무로 되어 있는 거, PVC 이런 데는 전혀 지금 반응이 없죠. 전혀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비빈 다음에 이렇게 체크를 해봤더니 수치들이 확실히 멀쩡했을 때하고 차이가 나더라. 저항이 많아지더라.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OL이에요. 아예 은, 구리, 이게 은이고요. 다 OL이에요. 그냥 아예 전기 전도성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만일에 만들었다. 아, 우리 영업인데 우리 원단이 좋아서 개발을 해서 영업인데 그래서 좋은 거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이런 멀티테스트 가지고 이렇게 저항값을 놓고서 딱 찍어보면, 아, 이게 전도성이 다 사라졌구나. 그래도 살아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죠. 이건 정확히 보는 거예요. 접지 확인기 같은 경우는 저항이 조금 많아도 그 확인기 되면 초록색 불이 좀 들어와요. 물론 초록색 불이 들어온다는 거는 접지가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싱의 효과는 있어요. 하지만 그 레벨은 좀 떨어진다. 왜? 저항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 메가옴 했을 때 지구의 신호를 온전히 구현해내지 못했다라는 표현을 보면 아, 저항이 많으면 안 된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시중에 웬만한 제품들은 영옴을 만든 게 없어요. 그 영옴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 원단이에요. 이게 벌써 두께가 다르죠. 요거를 이제 잠깐만 소개를 할게요. 두께가 벌써 다르죠. 이렇게 보면요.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2.5mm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래파이트, 흑연입니다. 흑연과 스폰지를 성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면 얘는 이제 뭐 꾸기고 이걸 뭐 100번 뭐 몇백 번, 1000번 해도 똑같습니다. 킬로옴이죠. 13킬로옴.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해요. 중간 정도 급에 속해요. 이게 기본 베이스예요. 이게 기본 베이스. 물론 여기 표면에 극세사로 되어 있는데 이 극세사는 전도성이 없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여기 4mm 간격으로 이 카본 실이 돼 있죠. 얘는 전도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원단을 가지고 저희 기본 베이스를 만든 이유가 이렇게 되면서 땀이 나잖아요. 우리가 자면서요. 자연적으로. 그러면서 이 카본 실에 닿았고 카본 실에 이 베이스에 닿기 때문에 결국에 이 10kΩ, 13kΩ 정도에 도달하게 된다. 그러기 때문에 이 원단을 쓰고 있는 거예요. 저희 쪽에서. 근데 보면은 영옴이 좋다고 그랬잖아요. 영옴이 좋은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제 욕심에 저항이 그래도 좀 있다. 물론 이쪽 얘네들보다는 높지만 저항이 그래도 있다. 이렇게 어떻게 하면 영옴이 될까라고 생각을 계속해서 실제 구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박은 거예요. 실제 구리를요. 그리고 속도 서로 구리로 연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구리가 등허리나 뭐 종아리나 뭐 허리 이런 데 닿게끔 해가지고 전체적으로도 되지만 구리 있는 데를 포인트를 더 줘서 영옴을 실현을 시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훨씬 효과가 낫더라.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 잠깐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원단들이 보면 놀라운 게 구리 원단, 은사, 100% 은, 뭐 구리와 니켈이 섞여 있는 거, 니켈도 굉장히 전도성이 좋아요. 그 표도 하나 올려드릴게요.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보면은 만든 공정들을 보면 이렇게 스프레이로 뿌리는 거예요. 입자를요. 구리 입자, 은 입자 이런 것들을 뿌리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요. 이걸 증착이라고 하는데 이걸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비비니까 다 날아가고 없는 거예요. 마찰이 생기면서. 이 그래핀 원단도 요즘 되게 저렴하게 파는데 이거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원단을 만드는 거는 공장에서 만들지만 그 원단을 다 팔아요. 이렇게 롤로. 그 짜집기 해서 만드는 건 누구나 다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이런 데에서 이런 원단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원단 D를 보면 매끈매끈해요. 검정색 원단에 프린팅을 해서 육각 모양을 그려놓고 그 위에 산화 그래핀을 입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너무 얇게 올라가 있으니까 벗겨지는 거예요. 땀에 부식돼서. 그래핀이 그렇게 뭐 쉽게 약하진 않는데 선전은 그렇게 하죠. 뭐 철의 강도가 100배고 열 전도율이 뭐 다이아몬드의 200배, 구리의 1.3배, 전도성, 그러니까 전기 전도성이 구리의 100배. 그거는 순수한 그래핀을 얻었을 때 해당되는 말이에요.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육각 구조가 아주 정밀하게 아주 일정하게 딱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거 발견하신 분이 노벨상을 받았잖아요. 근데 너무 비쌉니다. 0.5g에 50만 원 정도 해요. 그런 거를 이런 데다가 발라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산화그래핀은 이제 화공약품들을 써가지고 흑연해서 여러 공정들을 해가지고 뽑아내는 거예요. 이 그래핀이라는 성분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뿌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밀착이 떨어지는 거죠. 뭐 이런 원단, 스테인레스사가 들어가 있는데 이 스테인레스사는 물론 이렇게 얇은 원단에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이제 전도성을 띠는데 비교적 얘가 오래 갑니다. 근데 이제 제가 뭐 한 몇 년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여기서 금속 그 찔림 현상, 그러니까 피부가 따끔거리는 그런 현상들이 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합니다. 실제 금속을 얇게 해서 이 사이사이에 넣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 뭐 나노 단위나 뭐 이온 단위로 해가지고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단지 단순하게 쓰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깔고 자는 부분은 체중, 땀 이런 것 때문에 계속 비벼대고 또 이러기 때문에 매일매일 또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몇 시간씩 그래야 되기 때문에 버텨내질 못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구리봉 받고 구리선으로 끌어오고 구리판을 깔고 자야 되는데 그렇게 자시는 분도 계시죠. 주무시는 분도. 근데 구리판이 실제 공기와 만나면 산화막이 생기면서 우리가 이 구리 이거 체크해 보면 알 수가 있죠. 아까 보듯이 그 저항값이 좀 더 생깁니다. 산화막 때문에. 근데 이제 깔고 자면서 옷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비벼대면서 이제 대부분 0으로 진행은 되긴 해요. 근데 그 구리가 이제 쇠붙이다 보니까 겨울에는 차고 또 이렇게 자꾸 산화막이 생기니까 정기적으로 좀 닦아줘야 되고, 그게 불편하다고 해서 위에다가 두꺼운 원단이나 담요를 덮고서 주무시면 earthing의 효과는 전혀 없게 되고, 얇게 티셔츠 같은 정도의 얇은 정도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수분이 빠져나오면서 적시면서 이 염분 성분하고 그러면서 전도성이 생겨요. 비교적 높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냥 자면서도 좀 어느 정도 좀 이물감이 적고, 그러면서도 오래 쓸 수 있고, 그러면서도 좀 이렇게 안전하고 오랫동안 쓸 수 있고, 이렇게 만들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의 소재, 개발된 소재만 놓고 봤을 때요. 그래서 어싱 이 책을 보면 전도성을 높여야 되고, 전도성이 좋아야 되고, 전자들이 몸에 많이 들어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싱 매트도 접지 공사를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선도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많이 끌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매트도 그것을 받쳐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